네, 별난가족티비의 탁구대회 아들과 아빠의 대결인데 삼십오 점 단판 내기를 해서 이긴 사람이 진 사람에게, 제가 이길 경우 한결이가 세 대의 땅콩을 맞고 저한테 이기면 열 대를 맞겠어요. 열 대를 맞을게요. 자,
쳐서 맞는 건데?
아, 벌써 만난 거지?
어, 어, 말 걸고 하지 마세요.
오케이. 말 안 걸었어요. 엄마한테 걸었어요.
그래요? 자, 갑니다. 오. 오. 두 대 정도 벌써 맞을 위기가 오고 있습니다.
오케이, 너무 가볍고.
아하하.
삼 점.
삼 대 삼 대 영.
와.
오케이.
오, 왜 이러면
이게 이렇게 돼 있어야 되고
진심 기분 좋아요. 자, 아.
이게 하나가 더 있어야 해.
자, 자, 아우, my God.
다이면 망했지. 근데 반사신경으로 겠지.
오케이. 자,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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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도 속진 않았다. 속을 뻔했지.
잘했어.
절로 가.
잘했어, 아빠야.
오케이.
아빠. 응.
아야!
아빠 잘했어.
인 거예요.
자, 자,
코 냈네, 냈네.
자, 자, 자.
에?
오케이. 역전.
역전이야?
여기
내가 또 역전해볼게.
자, 아오.
오케이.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코 냈네, 진짜로.
오케이. 오빠 이줄 알았지? 자, 그렇죠. 어우.
오케이.
코 냈네, 코 냈네.
자, 자,
서서히 가까워지고 있다.
우와, 허, 허. 오케이.
아빠 잘했어, 코
역전했네.
자,
냈네. 잘했어.
자,
아빠 정말 잘했어.
오삐는 방해꾼이야, 아빠.
오케이.
응원 반 방해반이야.
아빠.
오케이. 자. 헤이. 헤야. 헤야. 헤야.
지금!
헤야.
지금!
헤야. 오, 나이스.
예.
오, 강했어, 강했어.
나이스 스매시.
어, 알았어, 알았어.
와, 저기 이렇게 되네.
오케이. 자. 자, 아우.
오케이.
자, 아우, 나 너 역전 당했어.
오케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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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피했다.
야, 야.
와, 얼굴 맞기 싫어서, 얼굴 맞기 싫어서 피했다.
왜 얼굴 맞으면 안 돼요?
얼굴 맞으면 내 안경 깨져.
아, <laughs> 그 정도 됐어?
어, 그 정도로 셌어.
어?
눈으로 봤는데, 눈으로 봤는데 점퍼가 팡 하고 오더라고.
아우. 오케이, 오케이. 오, 정보.
아우.
오케이.
어이?
자, 갑니다. 역전 갑니다.
안 갑니다. 안 갑니다.
아우.
오케이, 안 갑니다.
저, 저, 저.
유령 피우시고 있다.
오케이.
유령이 됐나?
자, 헤이. 헤이. 야!
오케이!
오, 아까비.
와, 그래도 그나마 반사신경 좋아서 다행이다.
어. 자. 자.
와, 좋은 반사신경이 안 좋은.
오케이. 자. 싸. 야, 오.
아, 근데 아 요거만 아니었으면 딱 치는 건데.
어. 어, 잘 걸었어, 잘 걸었어.
오케이!
아!
나이스.
나이 사? 사 점이야. 오.
맞잖아, 십사.
나이 사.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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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오, 강했어, 강했어.
오케이. 스매시. 오케이.
아우, 아우야.
이대로 십육.
아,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캬오다. 아.
오케이. 샤. 아우, 어떻게.
오케이. 이게 안 다이어버리죠.
어떻게 해요, 어떻게 해요.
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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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오.
아.
오케이. 차, 차, 차.
하우.
오!
예.
오, 나이스.
엄마는 아들을 응원해.
샤오. 샤오.
난 아빠 데려가자.
샤오. 오케이.
오, 띠용.
띠용하고 아빠한테 다시 가네.
이십 점 먼저 이겼어요, 우리 아들이.
오케이.
오.
주세요.
아, 예, 역전이에요, 우리 아들이.
오케이.
오.
주세요. 펜타킬 간다.
오, 잘한다.
오케이.
오, 너무 잘해, 너무 잘해. 갑자기 너무 잘해.
엄마의 응원을 받고 잘하고 있어.
오케이.
어.
펜타킬.
예.
오케이.
어. 예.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여섯 번 킬했다.
이기고 있어, 이기고 있어.
아.
오케이. 따라가자, 따라가자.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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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오케이.
어.
주세요.
예.
일단 one kill.
아빠가 져서 속상한 별이는 여기 있습니다. 점수판에 가서 보이지 않죠? 시원한 스매싱입니다.
난 그래도 인정한다.
별인정 바로.
한별이는 인정 못한다.
아빠가 져서 삐져서 방에 들어가, 삐져서 방에 들어가.
오케이! 나이스 엣지. 엄마, 다 나오고 있는 거 맞지? 엣지도.
다 나와요.
오이. 잘한다. 오케이.
아, 딱 다이면 엣지였는데. 근데 그럴 리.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
가자, 십오 점.
어.
아.
아, 아니다, 아니다.
맞자, 맞자, 아빠 맞자.
차. 차.
아.
오케이. 차.
집중해!
차.
별이.
차.
이제 남은 건 일주일이다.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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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제 아빠가 날 이기기는 육 일.
너, 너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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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와!
오케이. 자, 서, 서.
어쩔 수 없군.
기회를 주지 마. 안 돼.
오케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기회 주지 마.
흐름은 왔어, 나에게.
엄마 기회 주지 마.
어.
알겠어, 안 줄게.
차.
아!
오케이. 흐름은 나의 것이야.
아니, 땅은 나의 것이야.
차. 땅에 불러일으키겠어.
어휴.
오케이, 봐봐, 내가 땅을 불렀다고
아,
아, 무섭도록 미친 능력에 빨간 옷을 입고 유기탄 저 밟고 다니는 악기를 잡아요.
오케이. 어.
예, 오 점 남았어요. 오 점. 오, 예, 사 점, 사 점, 사 점.
오.
내가
집중해! 정신 차려!
땀 한 방울 흘리면서
오케이.
오, 잘 받아. 오, 오, 오.
아.
알겠어요. 자, 자, 여기 딱 가운데 거기 딱 하세요. 땅콩 준비.
아, 똑같은데 여기서 때려.
<laughs> 다섯 대.
아.
와, 옛날 그 스커트의 복수다.
아들 성공.
어, 어린다고 놀리지 말아요.
<laughs> 잘했어, 아들.
아, 어린 놈 놀리면 이렇게 되는 거야.
<laughs>
잘 봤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던가. 응.